안녕하세요. 꼬끄TV의 꼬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얼굴 전체 나오면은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고 조금 못생겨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만 찍게 되었습니다. 자, 입만 나오니까 조금 뭔가 얼굴 안 나오는 유튜버 같지 않아요? 아무튼 이거 동글이를 도와줘 맘 베이비 이거를 샀는데 이게 32,000원이거든요. 이거를 저희 할머니께서 두 개를 사주셨습니다. 이거는 왜 두 개를 샀냐면요. 자, 오늘 베스트 소문이 오셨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꽃비님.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그냥 일어나서 하기로 했고 꽃비는 앉아서 하기로 했습니다.
꼬끄TV의 꽃비예요.
왜냐면 의자가 하나밖에 없는데 밖에 의자가 더 있기는 한데 저는 그냥 서서 입만 보이게 하려고요. 일단은 두 개를 해가지고 오늘 리뷰를 할 건데요. 일단은 물을 가져와야겠죠? 아, 일단은 뜯고 물을 가져올까요? 네, 일단은 이거를 손잡이를 분리시켜요.
손잡이가 떼졌다!
<gasps> 손잡이!
오, 오, 너는 오리, 오.
<laughs> 예쁜데? 자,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여기 여는 데가 있어요. 이거를, 응? 아! 칼! 아, 가위 있네. 저 먼저 쓸게요, 꽃비님. 아, 왜 안 열려? 아, 됐다. 가위 사용하실 땐 조심조심. 자, 여기요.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손으로 뗐어요.
네?
나 진짜 손으로 뗐다고요.
<gasps> 우와. 여기 이렇게 틈 사이로 넣어가지고 손 다칠 수 있으면 이거 위험해요.
이거 어디에 해야 돼 또?
그냥 이거 열으시면 돼요, 이제.
안 열리죠?
아, 여기 옆에 이렇게 감싸져 있잖아요. 여기.
가위.
아, 저 먼저 쓸게요. 미안해요.
근데 빨리 뜯어야 되는데? 언니 근데 우리 이거 하고 있는 거 맞지?
응. 삐님 여기 있어요.
괜찮아요. 나 이거 이번 판에는 손으로 뜯을 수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손으로 내가 한번 뜯어봤어요. 두 개 다. 마지막. 이거는 가위로 해야겠다.
응.
가위 느낌을 알아서.
아, 안 돼, 왜? 됐다! 저 열었어요. 우와! 헉! 우와, 이런 게 들어있어요, 여러분.
뒤가 아기인가 봐요.
아니에요. 아기가 이렇게 작지는 않아요.
그런가?
왜 안 돼요?
우와! 우와!
왜 안 돼요?
우와! 아, 저 이렇게 나왔어요. 이걸 이렇게 피면, 아, 저 고양이에요. 제가 갖고 싶던, 우와, 애기! 애기는 여기 나 쌍둥이 나왔다! 쌍둥이.
아, 너무 소리 크게 하면 어떡해.
쌍둥이 나왔어. 쌍둥이가 1.4% 확률로 나온다고 했거든요?
아, 나는 과연 어떻게 될까?
와.
왜 안 나와, 이게?
자, 이렇게가 끝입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성의 없는. 아니, 이거밖에 없으면. 이거 뭔지 한번 열어볼게요, 여러분. 이거 너무 박스만 과대포장 아니에요? <laughs> 이거랑 이거 둘 다 달랑밖에 안 들어있는데.
어떻게 열어요? 이거 어떻게 열어요? 좀 한번 풀어볼까?
아, 한 마리.
아,
그래도 귀여워요, 얘가 더. 우와, 토끼다. 나는 고양인데.
어디 봐봐. 아, 좋겠다.
토끼도 귀엽다, 애기가 더.
얘가 토끼 애기.
진짜.
언니 진짜 쌍둥이 나왔어? 아, 얘 나랑 바꾸고 싶.
여기. 안 돼.
근데 얘네들이 뭔가 비슷하게 생겼지 않아?
어? 나랑 얘랑 바꾸면 안 돼.
어, 그래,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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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 저 강아지랑 고양이랑 바꾸기로 했어요. 아니 토끼랑 강아지, 아니, 고양이랑 바꾸기로 했어요. 여기야.
아니다, 그냥 바꾸지 말자.
응, 여기 안에는 비치랑
근데 그게 뭐야? 그 어디에 들어있어? 뭐야?
분유 컵 같은 게 있어요. 여기 있잖아.
아, 얘 박살 내버렸다.
아니, 이걸 떼야죠. <laughs> 이걸 못 떼면 어떡해요. 일단 이거를 그냥 둥그리 상태로 놔야 돼요. 왜냐면 이게
아, 나도 쌍둥이 나오고 싶다.
<laughs> 1점 제가 운이 좋은 겁니다. 난 이렇게 안 들어가고요.
설명서가 나왔고.
이거 얘네 먹이는 것 같아요.
근데 애기 너무 귀엽다.
이렇게.
여기 빛 있어?
그리고 여기 빛.
빛하고 우유가 있나봐.
아니에요. 타고 또 그런 게 있어요. 이게 겉에 면만 조금 맨들맨들하고 여기 안에는 되게 뽀송뽀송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있거든요. 이걸 분리시켜줄게요.
난 붓 분홍색 나왔다. 언니 붓 어떤 색이야? 어, 저 진하네?
우와.
이것도 우리 이거 바꾸자.
우와, 색깔 다.
색깔 바꾸자.
그래? 아니야, 언니 이게 좋아, 좋아.
응.
자, 일단은 물을 가져올게요, 여러분.
언니가 물 갖고 와.
애기들은 안 씻겨도 되고 엄마만 씻기면 되거든요.
응.
애기들 잠깐 옆에 있으렴. 자, 가져올게요, 물.
네, 애기 너무 귀엽다.
잠시만요. 네, 돌아왔습니다. 자, 물을 각자 가져왔는데요.
나도야, 나도.
자, 애기들은 이렇게 뽀송뽀송하기 때문에 애기들은 안 넣어도 돼요.
나 애기 한 명 나왔어요.
봐봐요. 저는 쌍둥이인데 조금 못생겼거든요. 근데 얘는 쌍둥이가 아닌데 더 귀여워요.
좀 귀여워요.
네. 자, 엄마를 넣어보세요. 저도 엄마를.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그냥, 아니야.
다리만 한 번만 넣어볼게요.
이렇게 둥그리를 해가지고 넣는 거예요.
아, 그래요?
자, 이거를 내릴게요, 여러분.
넣었다. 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지금 씻겨져.
원래 이게 모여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안 모여 있어가지고 저희가 풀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바깥면이 원래 이렇게 뽀송뽀송하지 않은 건가 봐요. 아니네. 다시 살아나네, 뽀송뽀송한 면으로.
뭔가 좀 비누하면 비누칠 날 것 같지 않아?
아주 열심히 씻기고 있습니다.
아니면 또
우와, 이제 점점 뽀송뽀송해지고 있어요. 봐봐요. 이런 게 점점 뽀송뽀송해지고 있어요.
머리를 조금만 더 씻겨볼게요.
봐봐요.
와, 느낌이 신기해.
이런 게 점점 뽀송뽀송 이렇게 털로 변하고 있어요. 어? 약간 비누 뭔가 미끌미끌거려요. 약간.
그치, 그치.
물을 적당히만 가져오면 됩니다.
빨래하는 것 같은 느낌이다. 조금만 짜서.
뭔가 겉에가 원래 이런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아, 너 그거 강아지 아니야? 토끼 아니면?
강아지겠지. 귀가 큰 강아지겠지.
아!
얘도 강아지잖아.
아니야, 쟤 토끼야.
쟤 강아지야.
토끼야.
이거 봐봐. 딱 봐도 강아지야. 귀가 내려가서 강아지. 이거 뭔가 근데 토끼 같다.
자, 괴생명체가 <laughs> 만들어지고 있어요.
어디 봐봐.
이야, 나 울 거야. 나 울 거야. <laughs>
내 애기야. 제일 왕언니, 둘째 막내.
발바닥 봐. 오.
왕언니, 둘째 막내. 왕언니, 나는 왕언니.
자, 이제 머리만 풀어주면 돼. 머리도 다 풀었네. 아, 여기가 좀.
이거 털이 이거 뭔가 신기하다.
저는 귀가 딱 세모여서 알 수 있었어요. 이렇게 좀. 자, 한 번 더 뒤집어서.
조물조물 이렇게 털이 다 내려가야지. 근데 좀 예뻐.
맞아. 어차피 근데 뭐 말리면 되니까. 여기 팔도 이렇게 돼 있거든요.
말면 이거 엄청 뽀송뽀송해질까?
팔도 이렇게 해줘야 돼요. 너 팔도 뒤에가 이렇게 돼 있거든?
네.
이것도 해줘야 돼.
잘 목욕 잘한다. 우리 토깽이.
꼬리.
얘 근데 진짜 토끼일까?
토깽이. 토깽이네 상상력이 더 있는데.
이거 다리도 해야 되네.
우와, 너무 귀여워.
다리가 뭔가 미끌미끌거리나.
그치?
미끌미끌거리는 거 없어질 때까지. 언니가 느낌 어때? 언니도 아직 미끌미끌거리는 거 조금 있네.
아니야.
우리 애기를 들어서 쪼물쪼물 짜주고
싹싹싹싹 싹싹싹싹.
비누칠하는 것 같아, 뭔가 이거.
물이 없어졌어, 더. 이제 이걸 짜면 나오죠?
맞네? 그래서 이제 얘가 물이 되는 거죠.
아플 것 같아. <laughs> 얘도 생명이 없기는 하지만 생명을 만들어줘야죠.
맞아. 내가 눈을 만지고 있어.
이거 눈이 그냥 딱딱한 거거든요? 꽉 이렇게 눌러도 상관없어요.
토이스토리처럼 얘는 살아나는 거 아니야? 우리 밤에 너 집에 가 있고 나도 여기 있을 때 얘네 살아 움직여가지고 우리 복수하는 거 아니야? 어? 거품이 나오는데? 어? 헉? 흘렸다. 헉? 아이고, 괜찮아요. 너가 그렇게 들어서 하지 마.
왜?
그냥 물입니다.
언니 이거 물이 근데 난 얘가 좀 크기가 큰 것 같아.
자, 물을 짜줍시다.
얘 물 한번 다 먹을 때까지 한번 해볼까?
아, 그런 걸 왜 해?
자, 이제 귀를 조금만 이렇게 빗어줄 거예요. 나 근데 갈 때 이거 갖고 가야 돼.
응.
오, 털이 난장판이 됐어.
자, 저희가 이따가 장소를 옮겨가지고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말리는 것도 보여줘야죠.
코가 가려졌으니까 코 옆으로.
왜 자꾸 물이 나오지? <laughs>
뭔가 얘 코 쓰는 것 같지 않아? 원래 강아지는 거의 털 엄청 많아.
맞아요.
근데 강아지도 근데 귀엽지 않아?
여러분 그거 알아요? 그냥 제가 물로만 씻고 있었을 때는
우리 얘 다 마를 때까지 멈춰놓고 우리 이걸 얘를 노를래?
아니, 우리 말려야지 우리가 드라이기로.
아, 드라이기로. 근데 언니 집에 드라이기 몇 개 있어?
있잖아 하나. 그걸로 이따 돌아가면서 하면 되지.
그러면 얘네 딱 앉혀놓고 우리 둘 다 손잡이 같이 잡고 이러면 되잖아.
그러면 너무 오래 걸릴걸. 그냥 한 마리씩 하는 거.
쪼물쪼물 슬라임 만지자.
자, 저 물에 다 뺐어요 이제.
물 다 뺐다고요?
네.
아,
물을 빼야지. 아이고. 아니 이걸 들어서 빼야죠 저기요.
밑에부터.
아, 그런데 강아지 같네. 아, 손에 이렇게 하고 있지 말고 이렇게. 그래야지 더 물이 안 나.
목을 졸이고 있어. 아, 잔인해. 이 시우는 너무 잔인해.
괜찮아요. 어? 이름 안 말했죠, 여러분?
아, 맞다.
아, 이름 안 들으셨을 거예요. 왜냐면 꼬삐 이렇게 했거든요. 성 공개해도 되나?
아, 이 꽃비는.
털이 빠져요, 여러분.
맞아, 나도 털 엄청 빠져.
헐, 충격. 아, 하긴 고양이들 진짜 이거 실생활로 잘 만들었네. 원래 고양이 털 빠지잖아요. 강아지도. <laughs> 이게 너무 꽉 짜서 그런가? 자, 저 다 됐습니다.
나 지금 털을 너무 많이 뺐어.
자, 잠시 멈출게요, 여러분. 안 돼. 물이 하얗게 변했어. 살짝. 자, 멈출게요.
나도.
이따 봬요.
해?
응. 여러분, 다 다시 돌아왔어요.
꽃비 얼굴.
말릴게요. 여기 안방이 아니고 안방에 엄마가 계셔가지고.
얘네들은 안 적셔도 돼요.
나 이렇게 나왔어.
뽀송뽀송해가지고.
아, 나 이렇게 나왔다.
<laughs>
근데 고양이가 더 귀엽지 않냐? 야옹야옹. 합니다.
네. 빨리 말려주세요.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이거 이렇게 해야죠. 더 따뜻하게 하는 거 있어요. 아, 그냥 언니가 할게. 언니가 먼저 할게.
그럼 내가 비빌게. 우리 이렇게 같이.
아니, 언니가 먼저 할게. 아, 그래, 같이 해. 아니, 언니 거 위에 말아먹으면 어떡해.
자, 나도. 이제 내가 할래.
아니, 아, 왜 너 거만 말려? 언니 것도 말려줘야지.
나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 언니도 언니 것만 말렸잖아.
아니야, 나 언니 너 것도 말려줬잖아.
내 얼굴 뭔가 납작하다.
아, 커피 마.
언니 손 줘봐. 이쪽 왼쪽 손. 이 손부터 같이 말리자.
아, 그냥 너 거 혼자 말려.
짜자자잔.
그 다음에 언니 거 말릴게. 빨리 말려야 돼. 자, 여러분, 이따로 돌아갈게요. 안녕. 아, 그냥 코피 거는 말리는 거 빼고 저 거 말리는 걸로 할게요. 야! 아, 이제 제가 말할게요. 자, 코피 것도 조금 해주고.
같이 하자, 같이.
아니에요. 저 거 해야 돼요. 거기는, 그럼, 아니, 제 거만 할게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 다시 할게요. 야! <laughs> 인형 좀 잡아줘. 그렇게.
팔을 잡아줄게요.
아니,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제가 할게요. 아니, 이거 잡아주라니까요?
잡아주고 있잖아.
아, 거의 다 말랐어요. 배가 말라야 돼요.
이 배가.
손 아파요? 뜨거워요?
근데 물이 엄청 따뜻해.
자, 여러분 잠시만요. 윗부분이 궁금하시다고요? 알겠어요. 윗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윗부분은 못 보여줄 것 같아요.
좀 쉬었다가 말려. 뜨겁잖아. 좀 내려놔. 뜨겁.
시작.
얘네 둘이 뭔가 사귀는 것 같아.
아, 뭔 소리야. 내 거 여자야. 너 것도 여자야.
그러니까 친구하는 것 같다고. 야, 귀 좀 내려봐. <laughs>
보여드릴게요.
뭐야? 근데 고양이 너무 귀엽지 않아?
그러게.
언니 운이 엄청 좋다. 코가 보이게 해야 돼. 눈도 잘 보이게.
머리카락이요.
잠깐만요. 뒤로 한 번만 돌릴게요. 자, 엉덩이 보이게. 엉덩이 보이게. 뭐야?
아, 언니 뜨거워요.